오늘도 예향만리 유은경 선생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유은경 선생님과 함께 오카리나 연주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오카리나는요, 오카리나란 그 이탈리아 자체가 작은 거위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오카리나 그 두 개로 이렇게 취구끼리 이렇게 이렇게 나란히 세워놓으면 오리 모양이 돼요. 오리 모양이 돼요.
아, 네.
그래서 작은 거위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 오카리나는 저에게 이제 배우러 오시는 분이 되게 많은데 아주 다양하죠. 아주 어린애들부터 노인분들 같이 이렇게 오시는데 다 할 수 있어요. 다 가능한데 손을 떨기 전에.
음.
손이 떨면은 이게 구멍이 잘 안 막아져요.
아, 네네.
그래서 정말 어떤 그때 생각했던 그 수강생은 한 분은 너무너무 잘생긴 할아버지셨어요.
네.
제가 잘생긴 사람을 좀 좋아하잖아요.
네.
<laughs> 근데 너무너무 이걸 하고 싶어 하는데 손을 너무너무 심하게 떨으셨어요.
<laughs> 아, 조금 안타까웠겠다.
그래서 그분, 네, 정말 많이 안타까웠어요.
그죠? 네.
근데 제가 엄지손가락이 한 마디가 없는 분도 가르쳐봤고요.
아, 네.
예, 아주 고사리같이 유치원생도 가르쳐봤고 다 가능하게 만들었는데 이 막 손을 떨으시는 그분을 내가 잘 인도를 못한 것 같아서 이제 그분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하는데 이제 음감이 있으시니까 자기 귀에는 이게 음정이 안 맞는단 말이죠.
음. 아, 네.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오카리나의 교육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구멍을 잘 막자.
<laughs> 예, 누수가 되면 안 된다.
네. 네.
그 말씀이죠?
구멍을 잘 막자가 1번이에요.
네. 음.
1번이고 모든 악기가 그렇듯이 기초가 좀 탄탄하면 이제 조금 멀리 갈 수 있잖아요.
네.
기초가 탄탄하면 멀리 갈 수 있는데 오카리나도 기초 자세, 그다음에 처음 tonguing 방법, 그다음에 호흡 방법, 복식호흡 이런 것도 조금 이제 그런 것이 바탕이 된 상태에서 오카리나를 하시면 남들보다는 조금 색다르고 힘이 있는 소리를 할 수 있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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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선생님 지금 악기도 가지고 오셨는데, 기본 잡는 방법이나 한번 해주시면 제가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쌤께서 어떻게 하시고 계시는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네, 저 오카리나는요, 이렇게 둥그런 머리 쪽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뾰족한 꼬리 쪽이 있어요.
네. 네.
그다음에 입을 닫는 취구 쪽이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부분이 나눠주고요.
아, 네네.
앞에는 구멍이 많고 뒷판은 구멍이 세 개밖에 없어요.
오, 그러네요, 진짜.
예, 그래서 구멍은 세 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제 잡냐면 이제 왼손으로 먼저 왼손으로 길다란 꼬리를 밑으로 가게 하시고 그다음에 앞쪽으로는 구멍이 많은 쪽에 와야 돼요.
네. 네.
구멍이 많은 쪽에 와야 되고 길다란 꼬리 뒤쪽으로는 구멍이 적은 쪽으로 이렇게 들고요. 그다음에 취구, 입 닫는 취구가 오른쪽 손바닥하고 뽀뽀할 수 있게, 오른쪽 손바닥하고 뽀뽀할 수 있게 이렇게 잡으세요.
네. 음.
그죠? 아이스크림처럼 꼬리 쪽을 잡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손가락, 엄지손가락이죠.
네.
엄지손가락을 뒷구멍 아래, 그 다음에 왼쪽 엄지손가락을 뒷구멍 위에, 자, 위에 이렇게 잡으시고 그 다음부터 손을 돌려서 하나씩 차례대로 막는 거죠.
네. 네. 오, 이렇게 네.
예, 예, 그렇게 잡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 잡았을 때가 자기 집이에요.
아.
자기 집인데 여기가 이제 도거든요.
네.
근데 자기 집인데 엄마가 은경아 부르면 돌아와야 되니까 집을 떠나도 높이 멀리 가면 안 돼요.
네.
한 3cm 정도만 그 구멍 위에 손가락이 있다가 은경아 하면 딱 막아야 돼요.
아. 네. 헝. 아이고, 이거 쉽지 않네요, 정말.
예. 그래서 손끝으로 하는 손끝을 사용하는 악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어르신들 오면은 어르신들이 잘 구멍을 못 막기도 하고 그 다음에 구멍이 열리기도 하고, 네, 그렇게 이제 도레미파 솔라시도 그 자체 자리 구멍을 인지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분도 있으세요.
네. 네. 아, 이게 손끝을 악기로 구멍을 꼭 이렇게 막고 있으니까요.
네.
손가락 끝 운동이 좀 많이 돼요.
예. 네.
집중이 엄청 되네요.
그럼요. 손끝하고 뇌하고는 연결이 돼 있잖아요.
아, 그러면 선생님, 도레미파 솔라시도 한 번만 들어볼까요?
네. 네.
어머, 현장에서 바로 들으니까 그 소리가, 이 진공의 폭이 엄청나게 강하네요.
네, 네.
아니, 멀리서 들었을 때는 얘가 좀 약한 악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지가 않네요.
네. 근데 오카리나는 샵 반음 다 표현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작은 악기 하나만 있으면, 물론 이제 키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의 악기가 있지만, 크기가 있지만, 알토시 오카리나 하나만 가지고도 부를 수 있는 곡이 무지막지하게 많아서.
아, 여기서 잠깐만요.
네.
알토시 오카리나?
네네네.
아, 그게 뭔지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알토시 오카리나라는 건요, 우리가 연주할 때 기본적으로 하는 건데요.
네.
자, 피아노의 강온도.
아, 네.
높은 음자리표의 높은 도, 그냥 낮은 음자리표의 높은 도하고 높은 음자리표의 낮은 도가 되는, 옛날에 피아노에 사면 열쇠 구멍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그 열쇠 구멍 있는 도가 이걸 알토 C를 다 막아서 막으면 그 도가 되는.
그쵸.
알토 C 오카리나를 한 옥타브 올라가면 소프라노 C가 되기 때문에, 자, 소프라노 C 오카리나를 한번 불어보면요.
그죠?
확실히 많이 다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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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하고 도 이렇게 되네요.
또, 예, 그죠, 그죠, 그죠.
오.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독주할 때 알토 C 오카리나, 소프라노 C 오카리나, 그다음에 소프라노 G 오카리나를 써요. 그래서 G는 뭐냐면 솔이거든요.
아, 네. 네.
G가 솔인데 알토 C의 오카리나가 솔을 할 때 이 소리가요.
네. 네.
G키 오카리나는 그것이 도가 돼요.
음.
솔이 도가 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렇게 음역대를 이렇게 높은 음을 많이 불 수 있죠.
오. 아, 아.
G키로는. 그래서 독주용 악기로 많이 쓰이는 악기죠.
아, 이렇게 돼서 또 오카리나 전문의 세계로 들어와 보니까 또 굉장히 이게 조그만 악기였고 전 사실 볼품이 별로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무궁무진한 어떤 보이지 않는 이 대단한 음악의 세계가 이 악기 속에 있었군요.
그렇죠. 이 악기가 조그만해서 조그맣기 때문에 굉장히 장점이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저는 이걸 가지고 여행 갈 때마다 가지고 다녀요.
네.
여행지에서 왜 소프라노 C는 안경집에다 놓고 다녀요.
네.
그다음에 이거 그 알토 C는 그냥 플라스틱 오카리나를 가지고 다니죠.
아, 네.
그래서 그냥 여행지에 가서 내가 기억하고 싶은 공간에서, 장소에서 한 곡을 불어요.
아, 멋지네요, 정말.
예. 한 곡을 부르면 그걸 뭐 내가 기록해 오기도 하고 기록하지 못한 상황이더라도 이 오카리나를 분 지점은 잊혀지지가 않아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잊혀지지가 않아요.
네네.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제가 불었던 곳은 브라질 갔을 때 이과수 폭포 앞에서 불었어요.
네.
그 폭포물이 막 쏟아지는데 거기서 막 부는데 지금도 그 흥분이 느껴져요.
아, 네.
그다음에 또 그 페루 마추픽추에서도 오카리나를 불었었어요.
<laughs> 네. 아, 흥분요. 여기저기 세계를 돌아다니셨군요.
예, 그러면 이제 그 페루에서 그 동네 사람들이 있는 데서 엘콘도르 파사를 쫙 하는데
<laughs> <gasps> 오, 그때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했겠네요.
사람들이 동그랗게 막 둘러서 가지고는 그 여행객들도 못 가고 그 자리를 지키고 있더라고요.
네. 어우, 네, 네.
선생님 이거 뭐 무슨 악기냐, 뭐 어디서 왔냐.
어머, 정말 눈에 그려져요, 선생님.
예, 예.
어머. 음악은 우리를 살게 하는 것 같아요. 이윤경 선생님의 마지막 곡 아침 향기 들으면서 오늘 두 번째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예향만리 세 번째 기대해 주세요. 안녕. 유미경이었습니다.